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순 군정뉴스의 바이오 백신 담당과 조원영입니다. 장마와 습한 날씨가 이어지는 7월입니다. 개미산 전망대에서 시원한 꽃강길 분수를 감상하며 마음의 여유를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7월 화순 군정뉴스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민선 8기 2주년을 맞은 화순군은 지난달 28일 개미산 전망대 준공식을 개최하였습니다. 기념식에서 국가첨단전략산업 바이오 특화단지 선정을 경축하고 지난 2년간의 성과를 토대로 100년 후를 내다보며 한 단계 더 도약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화순군은 지난달 28일 도심의 야경 명소이자 새로운 지역 랜드마크인 개미산 전망대 준공과 함께 민선 8기 2주년 기념행사를 개미산 전망대와 화순천 꽃강길 일대에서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구복규 화순군수와 신정훈 국회의원, 소영호 전라남도 전략산업국장, 하성동 화순군의회 의장과 군의원, 도의원 등 지역 원로와 주요기관과 사회단체장을 비롯한 지역주민 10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개미산 전망대에서 꽃강길 음악분수를 바이오 특화단지로는 유일하게 화순군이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구복규 화순군수는 기념사에서 맨 먼저 국가첨단전략산업 바이오 특화단지 확정과 관련 좋은 일자리가 만들어질 것이라며 숙원과제인 광주 전남 첨단의료복합단지 지정에도 청신호가 켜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이것은 국민 화합과 소통, 열린 군정, 섬김 행정을 바탕으로 문화화순, 경제화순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국민 여러분께 굳게 약속을 했습니다.
구군수는 이어 민선 8기를 시작하면서 국민화합과 열린 군정, 섬김행정, 문화화순, 경제화순을 약속드렸고 지난 2년 동안 열심히 화순을 바꿔나갔다. 전국적 붐을 일으킨 만원 임대주택, 화순천 꽃강길 음악분수, 화순 고인돌 축제, 개미산 전망대에 이어 100년 뒤 화순에서 살고 있을 후손들을 위해 앞으로도 더 좋은 시책들을 발굴하고 추진해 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기에 취임 2년 동안 국민이 행복한 새로운 힐링하시면서 행복한 사회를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한편 화순 개미산 전망대는 화순읍 하니움 스포츠센터와 인접한 개미산 전망대에 건설된 3층 전망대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며 화순의 야경과 화순천 꽃강길 음악 분수 공연을 동시에 관람할 수 있는 화순 최적의 새로운 야경 명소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7일 제6차 국가첨단전략산업위원회에서 바이오 분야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전남 화순이 최종 선정되며 차세대 백신 면역치료 중심 글로벌 바이오 허브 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화순군은 2010년 대한민국 유일의 백신 산업특구로 지정받았으며 이후 바이오 특화단지로 지정받기까지 전라남도와 협력하여 20년간 바이오 산업을 미래전략산업으로 육성하는 데 공을 들였습니다. 이번 바이오 특화단지 지정은 전남 화순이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도약하는 발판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상징하는 의미가 상상 이상으로 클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화순군은 이번 산업통상자원부의 국가첨단전략산업 바이오 특화단지 지정으로 신속한 인허가 처리, 세액공제, 정부 R&D 예산 우선 반영, 예비 타당성 조사 시 특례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져 화순이 가지고 있던 바이오 산업 역량과 함께 기업들의 입주 수요도 많아져 폭발적인 바이오 산업 성장이 기대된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화순군이 이달 9일 광주 KBC 방송국 본사에서 열린 2024 로컬 콘텐츠 페스타 시상식에서 종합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화순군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지역 콘텐츠 발굴과 육성에 대한 노력을 높이 평가받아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로컬 콘텐츠 페스타는 전국 지자체 우수 콘텐츠를 홍보 공유하는 자리로 지난 6월 21일부터 23일까지 3일간 경기도 고양시 일산 킨텍스에서 Create the Local이라는 주제로 개최하였습니다. 종합대상을 수상한 화순군은 전국 최초로 시행한 만원 임대주택, 백신 산업특구, 화순천 꽃강길음악분수 등 다양한 지역 콘텐츠를 활용한 홍보부스를 마련하고 화순의 농특산품을 전시하여 관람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 구복규 군수는 앞으로도 지역 콘텐츠 발전의 선두주자가 되어 화순의 독특한 매력과 자원을 널리 알리는 콘텐츠 개발에 힘쓰도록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화순군이 지난달 19일 군청 소회의실에서 광주 동구와 상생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구복규 화순군수와 임택 동구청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들이 참석하여 지방소멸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가기 위한 협력을 다짐하였습니다. 두 도시는 지난해 8월부터 다양한 협력 과제를 발굴하고 추진 방안 모색을 위한 협의를 이어온 끝에 지난 5월 문화관광 프로그램 공동개발, 청소년 교류 활성화, 인사교류 등 총 8건의 협력 과제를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특히 화순에서 생산되는 신선한 먹거리를 충장축제 등 현장에서 판매하는 로컬푸드 직거래 장터 운영, 광주 동구의 다양한 청소년 프로그램에 화순군 청소년 참여 등 각 지역의 특색을 살린 협력 과제들을 기반으로 두 도시가 경계를 넘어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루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화순군은 운주사 석불석탑군을 세계유산에 등재하기 위한 국제학술대회를 6월 20일부터 21일까지 이틀 동안 개최해 성황리에 마무리하였습니다. 화순군청 4층 대회의실에서 개최한 국제학술대회는 2일 동안 새로운 주제 발표와 활발한 토론 등을 통해 운주사 석불석탑군의 세계유산적 가치와 세계유산으로서의 탁월한 보편적 가치 규명에 한 걸음 나아가는 등의 학술적 성과를 내고 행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개회식에서 구복규 화순군수는 운주사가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화순군은 물론 전라남도의 대표 문화자원이 되도록 하겠다라고 말했으며, 또한 운지사 주지인 무한스님도 운주사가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인류 모두의 사찰이 될 수 있도록 세계유산 등재를 축원했습니다.
6월 20일부터 6월 21일까지 이틀간 진행된 이번 국제학술대회는 국내외 전문학자 17명이 참가한 대규모 학술대회로 1, 2부 주제 발표와 토론, 현장 답사, 그리고 전체 주제를 정리한 종합토론까지 다양한 형태로 진행되었습니다. 한편 화순군은 이번 국제학술대회와 지난 5월 30일 있었던 국내 학술대회에서 나온 세계유산적 가치와 탁월한 보편적 가치를 도출하여 올 10월에서 11월경 운주사 석불석탑군 세계유산 등재 우선 등재 목록 신청서를 국가유산청에 정식 제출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화순군은 7월 3일 도곡농협 제1APC에서 도곡 파프리카 영농조합법인의 미니 파프리카 중국 수출 선적식을 갖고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이날 선적식에는 구복규 화순군수, 문영윤 도곡 파프리카 영농조합법인 대표, 박광재 도곡농협조합장, 수출업체 관계자 등 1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도곡 파프리카 영농조합법인은 우리나라 미니 파프리카 생산량의 약 80%를 차지하는 최대 생산자 단체로 일본, 중국, 홍콩 등을 상대로 파프리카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중국을 상대로 0.5톤 규모에 머물렀던 미니 파프리카 수출량이 올해는 7톤 이상으로 본격 확대됨에 따라 신시장 개척 및 판로 다변화 의지를 다지기 위해 별도의 수출 선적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선적식에는 미니 파프리카 3.5톤 1만 6천 달러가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화순군은 지난달 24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구복규 군수와 청년 공직자 간 소통 간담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민선 8기 2주년을 맞아 새로운 화순을 위해 노력해준 직원들을 격려하고 향후 화순의 미래를 위한 대화의 장으로 마련됐으며 100여 명의 청년 공직자들과 함께하였습니다. 간담회에서 구군수는 공직생활의 선배로서 직원들의 애로사항을 직접 듣고 본인의 경험담을 토대로 앞으로의 공직생활을 위한 조언을 전달했습니다. 참석 직원들은 기존의 형식적인 관행에서 벗어난 이번 간담회를 통해 군수님과 편하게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져 좋았다라고 말했습니다. 화순군은 앞으로도 다양한 방법을 통해 직원들의 의견을 청취해 나갈 계획입니다. 화순 군정뉴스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화순군의 다양한 소식은 유튜브, 페이스북, 블로그, 인스타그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순군은 국민의 알 권리와 생생한 정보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